이탈리안 고성능 브랜드 마세라티가 마세라티 코리아 한국 법인을 설립하며 국내 시장에서 새로운 도약을 알렸습니다. 3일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에서 열린 마세라티 코리아 새 시대의 서막 행사에서 마세라티 코리아의 공식 출범과 함께 마세라티의 최신 기술과 디자인 철학을 집약한 뉴 그란투리스모와 뉴 그란카브리오를 공개했습니다. 다비데 그라소 마세라티 브랜드 CEO는 마세라티가 70개 이상의 시장에 진출한 만큼 잠재력이 풍부한 한국 시장에서도 성공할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마세라티는 이탈리안 럭셔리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한국에서 다시 한번 럭셔리 브랜드로서 입지를 다진다는 계획입니다. 그란투리스모는 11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마세라티의 철학과 성능이 담긴 브랜드의 아이콘으로 럭셔리와 스포츠 성능을 동시에 추구하는 모델입니다. 그란투리스모는 도로용 자동차의 레이싱 헤리티지에서 경주용 엔진을 장착한 독창적 아이디어에서 시작되었다고 마세라티 코리아 총괄 책임자 다카유키 기무라가 설명했습니다. 이번 출범 행사에서 전세계 단일 때 존재하는 뉴 그란투리스모 one-off 프리즈마를 선보여 특별함을 더했습니다. 그란카브리오는 그란투리스모의 open-top 버전으로 고성능과 럭셔리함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open-top의 자유로움과 주행 재미를 극대화한 모델입니다. 그란투리스모와 그란카브리오는 긴 보닛과 스포티한 비율로 마세라티만의 클래식한 균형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마세라티의 새로운 라이트 시그니처와 3D 트라이던트 로고를 적용했습니다. 후면은 부메랑과 작살 형상의 LED taillight로 강렬하고 독보적인 인상을 자아냅니다. 그란투리스모와 그란카브리오에 장착된 V6 3.0L 네티노 twin turbo 엔진은 마세라티의 이중연소 기술을 기반으로 합니다. 마세라티는 최신 마세라티 인텔리전트 어시스턴트 멀티미디어 시스템과 connectivity 서비스 마세라티 커넥트를 제공해 다양한 방면에서 운전자를 지원합니다. 루카 델피노 마세라티 브랜드 최고 사업 책임자는 한국과 더 긴밀한 관계를 맺는 중요한 순간을 축하한다고 밝혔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점.